<laughs> 아, 이거 볼 때마다 웃음면에 방탄소년단. 이거 전에도 <laughs> 이거 떠가지고 웃었는데. 이게 유저들이 만든 거를 패키지로 파는 거야, 캐시로? 그럼 이게 전부 다 광인전 전용 아이템인 거예요? 이게 전부 다? 제일 비싼 게 좋겠네? 아니면 내가 복귀에 그걸 주나? 복귀 유저 패키지 5번 슬롯 주고. 아, 총은 없네? 이게 무조건 중화기병이 좋거든? 중화기병 이것도 껴주고, 6번 아드레날린 껴주고. 이거 권총도 기본 말고 사야 될 것 같은데? MP5K 됐어. 일단 해보자. 오, 개오랜만이다 이거. 자, 얘들아, 이거 잘 피해서 가는 거야. 이제 보스만 잡으면 그냥 보스만 잡으면. 나 오늘 이거 깰 때까지 할 거야. 아니야, 취소. 난 2층 볼게. 2층. 나 2층. 뚱땅 똥 똥. 야, 권총으로 조져줄게. 똥. 얘들아, 그리고 이거 장전할 때 서든 어택식으로 하면 안 돼. 이게 탄창 자체를 갈아치우는 거라. 저기 뭐 총알 두 발 쐈다고 장전 하면은 날라는 탄창이나 탄창이. 근데 진짜 웃긴 게 뭔지 알아? 나 권총 사놓고 아까 샀잖아. MP5 사놓고 기본 권총 들고. <laughs> 뭐야, 그 어이없게 쳐다본 눈빛. 근데 뭐 안 해, 내가 뭐 할 게 없는데? 자, 얘들아, 알아서 해라, 알아서. 나 산책이나 해야겠다. 알아서 다 해주네. 여기 구석탱이 박혀있어야지. 얘들아, 조심해라. 쟤 좀 세다. 2층 위네, 2층. 야야야, 그 조심해. 얘 몸통 박치기, 몸통 박치기. 오씨. 야, 봐봐. 벌써 이렇게 피가 그렇게 되잖아. 조심해야 한다고. 돌면서 시계 방향으로. 이렇게 아유, 아유, 이거 뭐야 이거. 뭐 버그야 이거. 야, 죽어봐. 야, 죽어버려. 내가 부활시켜줄게. 응, 부활해. <laughs> 그러면 나 이제 또 숨어 있어야지. 나이스! 자, 재정비. 근데 나 피가 없어. 피 구합니다, 피. 있다. 이거 먹어야지. 오케이.
아, 아이, 깜짝이야. 아이씨, 아이, 깜짝이야. 일단은 미니건을 이런 저 피통 있는 애한테 써야겠다. 와요, 씨, 뭐야? 아, 뭐야? 언제 왔어 얘? 부활 좀. 부활, 부활, 부활! 아, 나 진짜. 아, 뭐해? 야, 부활 아이템 먹어봐. 저거 녹색깔. 부활. 나이스. 이제 복수의 시간이 왔다. 어딨어? 걔 체리엇 어딨어? 체리엇. 새끼야. 까보고 있어, 새끼야. 굴러버리고 미니건 조져버리고 조져버리고 조져 봤지 그냥. 씨. 최대한 잡몹 없애. 최대한 잡몹 조져. 야야 온다. 야 2층으로 온다. 빼 빼 빼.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, 뒤로 빼. 그 내려오고 터져 터치. 피해줘. 피해줘. 야, 왜 얘 나한테 오냐 근데? 시청자인가? 자, 미니건 꺼내. 자, 반동 잡으면서 조져. 나이스! 봐봐, 또 잡아버렸지 내가. 바로 반동 잡기야. 이게 바로 행정병 출신. 야, 이거 제가 처음 했을 때 대학생 때인가? 그랬었는데. 어? 야! 아, 나 뭐 맞았어. 잠시만. 아! 나 씨. 아, 나 스쳤는데 죽었어. Nice. Hi. 아, 이런 맛으로 하는 거거든. 이런 맛으로. 같이 들어 제발. 님아, 님 혼자 도는 거임. <laughs> 우린 그런 거 몰라. 도는 거. 어이구, 야, 시계 방향으로 내려와. 내려와봐. 야, 시계 방향으로 돌아. 와, 이거, 와, 이거, 아이고, 어이구, 씨. 반동 잡을 준비. 으아, 깜짝이야. <laughs> 하지만 부활. 와, 야, 거의 뭐 무이치로인 줄 알았어. 안개 호흡인 줄. 와, 나 개놀. 아, 깜짝이야. 와, 나 개놀. 우와. 새끼야 깝치고. 봤지? 어? 야, 우리 얘 같이 <laughs> 막 갇혔는데. 아! 굴르고 빠져가지고. <laughs> 나이스 캐리. 망라인가? 망라가 아니라고? 에? 아니 그게 무슨, 아직 더 남았다고? 내가 여기 처치해줄게.
야! 아니! <laughs> 나 어이없네 쟤. 나 저 자유낙하님 구해주려고 뒤에 쏘고 있었는데 아니 타겟팅이 나한테 됐어. 씨, 이거라도 해야겠다. 와, 잠깐. 우와, 야, <laughs> 딱 총으로 잡았어. 좀 죽어라. 총알도 없다. 아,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는 라운드가 있던 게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망했다. 아, 이거 참. 야, 나 여기 혼자 남았어? 어떡해? 여기 총알이라도 나오면 좋은데 총알이 없다. 어? <laughs> 나 이거 처음 해봐, 이거 맵. 어? 여기는 체력 회복하는 데도 있네? 나 이 맵 10년 전에 했던 것 같아. <laughs> 아, 10년 전에도 있었어 이게? 돌아봐. 야, 이게 또 시계방으로 돌아. 시계방향. 아, 여기가 참호네, 참호. 어? 야, 여기도 나타나네. 야, 이건 돌자. 이거 안에 있으면 안 돼. 이거 시계방을 돌아야 돼, 우리. 돌면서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어이구! 아유, 나 이제 벌써 끝났다. 아이. 아, 코인으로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아. 움직임을 쉬면 안 돼. 계속 움직여야 돼. 한 발 쏘고 튀고, 한 발 쏘고 튀고. 안 돼. 한 발 쏘고 튀고. 이러면 총알 수급이 안 되고, 이거 지금 튀고 튀고. <laughs> 오, 나이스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
와요! 구르는 타이밍. 야, 근데 진짜 좀만 더 점사하면은 잡을 것 같아. 내가 아까 좀 많이 깎았는데. 나이스. 잡문만 잡으면 돼.
뭐지?
<laughs> 이 사람 총알 충전하는데 좋은데? 충전했다. 이번 웨이브도 클리어한 듯? 아, 부활까지. 나이스요. 이런, 잠깐만. 아, 또 일어나 또 죽겠다, 씨. 아, 진짜 저 달려 혼자. <laughs> 석수물님, 님 혼자 남음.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되지 않을까? 보스가 안 떠서. 아, 개까비. 자, 여기서 꼴등 찾아자. 꼴등 누구야? 석수물님. 아.